안녕하세요, 엉클디제이입니다. 지금 저는 일본 돗토리에 있고요. 오늘은 돗토리시에 대해서 좀 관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당일치기로. 돗토리가 한국에도 잘 안 알려지고 일본 사람들도 <laughs> 제가 여기 간다고 하니까 왜 거기 가냐고 물어보더라고요. 할 것도 없는데. 제가 오게 된 이유는 인터넷에서 일본에 대해서 좀 찾아보다가 엄청 충격적인 <laughs> 사진 하나를 본 게 있어요. 사막이 있더라고요. 사막. 일본에 돗토리 사구라고 하는데 사진으로 봤을 때 너무 멋져가지고 아, 일본 가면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마침 이번에 기회가 돼가지고 히메지에서 돗토리까지 이동하는데 외국인 요금 할인도 되고 뭐 갖가지 혜택이 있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돗토리역에 다시 왔고요. 이곳에 다시 온 이유는 짐이 많잖아요. 네, 코인락카를 좀 이용해야 돼서 일본 역에는 코인락카가 다 구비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왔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 돗토리 city tour information에 왔는데 여기에서 좀 물어보니까 one day bus ticket이 600엔인데 이걸 구매하면은 지금 제가 여기에 있거든요. 이쪽에서 옆으로 100m 정도 이동하면은 이쪽에 짐을 무료 보관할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표를 구매했고요. 지금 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 바로 좀 옆으로 가면은 바로 지금 나왔고요. 저는 짐 보관소에 짐 맡기고 지금 버스 정류장에 지금 왔고요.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 전부 다 거부를 하더라고요. 제가 좀 그렇게 생겼는지 무섭게 생겼는지. 그리고 지금 여기 와서 보니까 버스 요금이, 시내버스 요금이 돗토리 사구 가는 게 380엔이거든요. 시내 교통수단 치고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비싸다고 느껴지고, 저는 지금 돗토리 사구로 가는 버스 탑승했고요. 네, 저는 돗토리 사구 전망대에 지금 왔고요. 아니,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바닷가 쪽이라 그런지. 여기 카메라에는 안 보이구나. 내려가야겠네. 여기 지금 버스 내린 데가 여기가 전망대거든요. 여기에서 뭐 별로 할 게 없는 것 같은데 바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돗토리 사구 쪽으로 도보로 이동 중인데 구글맵에서 찾아봤는데 엄청난 맛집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가지고, 근데 찾아보니까 전화로 예약을 먼저 하고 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전화로 예약을 하고 하루 판매량이 수량이 정해져 있다 그래요. 근데 제가 일본 전화번호가 없어가지고 아직 예약을 못 했는데 그냥 한번 가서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여긴데, 타이키라는 맛집인데 300인분인가 200인분만 해가지고 판다 그래요. 혹시나 해서 그냥 가봤는데 저한테 음식을 팔 수 없다 그러네요. 예약을 미리 안 했기 때문에 아쉽지만은 어쩔 수 없죠 뭐. 지금 길 건너서 여기 돗토리 사구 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맨발로 가야 되나? 그러게 차지 않네. 신발 벗었고요. 저기 맛집 무슨 음식인지 제가 일본어로 잘 모르겠어요. 거의 뭐 회덮밥인데 하루 딱 정해진 양만 예약 받고 이렇게 판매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모래가 곱게 되어 있고, 여기 누워있지 말라고 열사병 걸린다고 여기 적혀있네요. 그래피티. 여러분들 돗토리 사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렇게 생겼습니다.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아까 체험 봤는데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사람도 되게 많고요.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너무 좋네요.
Just as surprised as you.
바람 진짜 미치겠네. 너무 좋네요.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모래가 아마 얼굴 막 때리네요. 모래가 막 얼굴을 때립니다. 때려. 아파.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모래가 사막 가보진 않았는데 여기 돗토리 와서 사막 비스무리한 걸 체험을 해보네요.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지금 내려가고 있고요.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내려가는 게 훨씬 수월하네요. 올라올 때 좀 빡시게 올라가는데 기어서 사람들이 다 올라가는 거예요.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be yours.
저희 지금 밑에 내려왔고요. 제가 아까 뭐 읽어보니까 돗토리 사구가 규모가 이 정도 규모고 좀 커요. 생각보다 일반 해수욕장보다는. 아까 제가 올라갔던 데가 50m 정도 되더라고요. 여기는 아까 물 있는 데는 오아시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인공적으로 만든 것 같아요. 자연적으로 쌓인 게 아니라. 내려오시면은 아우 바람 진짜. 그리고 내려오시면은 이렇게 발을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우리나라 같으면은 컴프레셔로 해가지고 바람으로 싹 뿌려버리는 거 이게 저기 위에 설치해 놨을 건데, 아무튼 뭐 이거라도 돼 있는 게 어디예요? 저는 그냥 손으로 대충 털어버리고 그냥 신발 신었거든요, 사실. 그냥 아무튼 여기에 이렇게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나가면서 지금 내려와서 지나가면서 보니까 여기 샌드 아트 박물관이 있나봐요. 그냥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좀만 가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산인 관광 패스를 구매를 했거든요. 구성을 보니까 가격에 비해서 가성비가 아주 좋은 관광 패스더라고요. 산인 관광 패스에 모래 박물관이 포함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내렸던 버스 정류장에서 돗토리 사구까지 <laughs> 케이블카는 아니고 이런 앉아서 내려올 수 있는 게 설치가 돼 있거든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저 타지 마시고 그냥 걸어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왜 내리막에 저거 설치했는지 모르겠네. 어차피 저기까지 갈 건데 저기 모래사장 끝까지 저기 연결돼 있으면은 진짜 당연히 탈만하죠. 근데 저기 내려가 또 걸어가야 되는데 거리가 100m도 안 돼요. 저거 그냥 내리막으로 그냥 내려오면 되거든요. 저거 굳이 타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타이키라는 맛집인데 여기 예약해가지고 꼭 한번 가보세요. 진짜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맛집이 주변에 있나 검색을 했는데 저기 일본에서 되게 유명한 맛집이더라고요. 한정 수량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혹시 돗토리 오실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무조건 오실 텐데 타이키라는 식당에 전화 예약을 꼭 하셔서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못 먹었지만은 여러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저는 Sand Art Museum에 왔습니다. Thank you.
만들려면 얼마나 고생했을까. 지금 저는 입구에 들어왔고요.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바로 작품이 하나 있네요. 저는 예전에 미국에서 저거 투어 패키지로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본 적 있거든요. 사람 몸통만한 사이즈 하나 만드는데 저 성 같은 거 하나 만들었었는데 그거 하나 만드는데 한 두세 시간 걸리더라고요. 저 정도 크기의 작품 만들려면은 한 달 이상 걸릴 것 같은데. 가는 길 중간중간에 이렇게 모래 작품들이 설치가 돼 있네요. 그리고 안내문을 줬는데 이게 프랑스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 일본인데 프랑스하고 무슨 관련이 있는지. 저는 지금 안에 들어왔습니다. 와, 와, 대박이네. 디테일한 것도 디테일한 건데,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실 텐데 제 몸보다 더 큽니다. 지금. 폴란드 작가가 만들었구나. 이게 일본 사람들이 만든 게 아닌가 봐요. 모래 예술 작가가 이쪽에 초청돼 가지고 여기에 만들어서 설치를 한 것 같습니다. 미장 끝내주겠네. 진짜 모래 맞구나. 여기 보세요. 바위 디테일하게 해놓은 거. <laughs> 참 러시아 사람이 만들었네요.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와, 이건 진짜, 진짜 입체적으로 잘 만들었네. 계단 보세요. 멀리서 보면 진짜 입체적이다 이거. 이거 레미제라블. 응, 꼽추다. 노틀담 고추구나 이거는. 다 둘러봤고요. 복잡해서 못 있겠네. 네, 나가야겠네요. 여기 지금 돗토리 사구 쪽인데 관광 패스에 포함이 되어 있는 와타나베 미술관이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돗토리 사구 쪽에서 좀 나와가지고 저 도보로 이동 중이고요. 아까 버스 패스를 구매를 했는데 이게 버스 패스가 단점이 one way 한쪽 방향으로만 운행을 하더라고요. 양쪽 방향으로 운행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가려고 하는 데는 두 정거장 밑인데 만약에 그 버스를 타려면 한 바퀴를 돌아야 돼요. 도시 한 바퀴를 돌아가지고 가야 되는 거라 시간이 더 걸리고, 일반 시내버스를 이용해서 가려고 했는데 한 20, 30분 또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제가 가려고 하는 데가 한 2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그냥 걸어서 가려고요. 그냥 기다리는 시간도 아깝고. 아까 돗토리 사구 올라가 가지고 바람이 제가 서 있기도 힘들 정도로 바람이 불더라고요. 그런 바람 진짜 처음 겪는 것 같아요. 처음. 얼굴에 막 모래 와가지고 모래가 막 얼굴 막 때리고 진짜 너무 아프더라고. 너무 아파. 좀 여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수건을 하나 가지고 와서, 중동 가면은 이렇게 수건 쓰잖아요, 두건같이. 그거 하나 가져와 가지고 얼굴을 이렇게 감싸고 올라가더라고요. 언젠가는 저도 진짜 사막을 한번 가고 싶은데, 진짜 사막이 아니기는 하지만 여기 사막 비스무리하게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와타나베 미술관에 왔고요. 여기 돗토리라는 데가 돗토리현의 돗토리시, 돗토리 현청이 여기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강원도 도청이 춘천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춘천 규모 정도 돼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춘천보다 더 작은 것 같아요, 돗토리가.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여기 왜 가냐고 저한테 물어보니까 도시 규모가 그렇게 작아가지고 버스 노선도 있긴 있는데 시간대를 딱 맞춰서 나가야 될 정도로 기다리는 시간이 있는데 기다리는 시간 동안 걸어서 이동하면 도착을 하거든요. 별 차이가 안 나요. I'm Korean. Korean. 한국. 미술관 같은데 잘 안 가는데 사진 패스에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지금 하나 주고 왔고요. 제가 평소에 그렇게 미술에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그렇게 뭐 와닿는 건 없습니다. 여기 온 이유는 사무라이들이 입었던 투구가 전시가 돼 있다 그래서 왔고요. 투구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지? 아, 이거 쓰고 전쟁하려면 상당히 힘들었을 겁니다. 여기 있는 데만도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걸리겠다. 전쟁 딱 나면 바로 튀어나가야 되는데. 아, 이게 일본 전도인 것 같아요. 저기 끄너머에 우리나라 부산이 보이고요. 일본이 생각보다 많이 큰 나라예요. 우리나라 한 네다섯 배 될 것 같은데. 서양 쪽 투구인 것 같습니다. 중동 각 나라별로 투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는 것 같고, 바이킹인가?
와, 옛날 전쟁하면 진짜 힘들었겠어요. 쇳덩어리 때 솥뚜껑 하나씩 들고 싸워야 되니까 이거. 살려면 해야죠, 살려면 어쩔 수 없죠. 이쪽엔 일본의 딱 봐도 쇼군이네. 장군이네요, 장군. 머리뿔이 길수록 더 높은 사람인 것 같아요, 느낌상. 이분은 나비를 사랑했나? 머리에 가운데 나비가 있네요, 나비가. 전쟁하는데 멋을 부리면서 이거 입고 우리나라 또 쳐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기분이 별로 안 높은 건가? 아, 이분도 좀 있어 보이네요. 그죠? 아, 이 옷도 좀 있어 보이고. 전부 다 있어 보이네. 와, 전쟁을 하는데 얼굴도 이렇게 가리고 투구만 이렇게 다 쓰는 줄 알았는데 앞에 얼굴까지 가리고 가면을 쓰고 전쟁을 했나 봅니다. 투구가 이렇게 천으로 된 투구도 있네요. 뿔이 튀어나와가지고. 와, 만들려면 진짜 뭐. 서양 투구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건 딱 봐도 독일 같은데 좀 무기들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서양 무기 같고, 두 손으로 들고 싸우는 칼인가? 일본 영화 같은 거 보면 가끔 나오던데 이거. 아, 이거 복잡하다 복잡해. 이거 그냥 고슴도치를 위에다 만들어놨어, 고슴도치. 아, 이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입으신 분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토끼인데 토끼 이거는. 아, 투구들 모아놨네. 진짜 이런 거 입고 있는 사람들 한꺼번에 부산에 쳐들어왔을 때 얼마나 무서웠을까, 진짜. 사람이 아니라 귀신 쳐들어온 줄 알았겠다, 진짜. 이거 입고 어우 가면 다 쓰고 이러고 왔을 테니까. 잘 봤고요. 여기 오면은 직접 투구를 입을 수 있는 체험을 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들었었거든요. 근데 체험할 수 있는 건 없고 각종 투구들이 엄청나게 많이 전시가 돼 있네요. 일본 투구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와타나베 미술관에 오시면 종류가 한 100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100가지. 이것저것 되게 특이한 것도 많고 그러니까 시간이 만약에 나신다면 와타나베 미술관에 오셔가지고 투구 미술도 관람해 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와타나베 미술관에서 나와가지고 돗토리성으로 지금 도보 이동 중입니다. 고베 히메지하고는 다르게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가 지금 습도도 아주 좋고, 제가 습도에 좀 민감한 이유는 베트남에서 한 3년 정도 살았거든요. 전에는 습도라는 거에 관심 없이 살다가 이게 습도가 살아가는 환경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진짜 깨달았거든요. 베트남 살면서. 그래서 습도에 상당히 민감합니다, 저는. 근데 오늘은 아주 좋습니다, 날씨가. 습도도 좋고 온도도 좋고 바람도 적당히 불고. 일본 또 경차 사랑. 여기 다니다 보면 경차들이 지금 지나가잖아요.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경차들이 진짜 많아요. 이게 좀 이해를 하려고 해도 경제력도 있고 일본이 뭐 검소하다 검소하다 하지만은 이 사람들도 꾸미고 다니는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개내는 거 좋아하고 일본 사람들. 내가 볼 때는 기본적으로 멋을 아는 민족이거든요. 와타나베 미술관 가봐도 전쟁을 하는데 그렇게 꾸미고 나가잖아요. 근데 경찰을 몰고 다닌 이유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세금을 더 많이 뜯나? 베트남 같은 경우는 세금을 엄청나게 뜯어버리거든요. BMW GT라고 적혀 있는 거. 저희 옆집 사는 사람이 타고 다녔는데 얼마 줬다 그랬나? 2억 줬다 그랬나? 2억이라 그랬어요. 2억. 2억 주고 샀다 그랬어요. 새 차 뽑았는데. 아무튼 그렇게 비쌉니다. 저는 도보 이동하면서 지금 돗토리 성에 도착했고요. 돗토리 와가지고 돗토리 사구도 가보고, 도시가 규모가 굉장히 작아요. 작아서 더 좋은 것 같아. 저는 좀 시골이 좋거든요. 도시 규모는 한 나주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나주. 전라도의 나주라는 그 배 생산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돗토리도 배가 유명해요. 배가. 여기 돗토리 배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나주 배가 유명하잖아요. 도시 규모가 비슷하다 그랬는데 여기 돗토리가 배가 유명합니다. 차 가지고 오신 분들은 돗토리 사구에서 좀만 더 들어가면은 돗토리 배 그 체험관 같은 게 있거든요. 거기서 배도 이렇게 사 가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 Uncle DJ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